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대위 회원님들과 별내 LH를 다녀왔습니다. 글쎄요, 왕숙지구에 있는 우리 주민들이 무기한 단식투쟁하며 싸우고 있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국대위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왕숙지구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도 지금은 수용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피했다고 해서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숙지구에 있는 우리 주민들도 우리의 동료들이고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의 선배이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달려가 힘을 보태고 응원했던 그 별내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대답하고 우리는 이렇게 무시합니다. 여러분들 분하고 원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정신을 굶읍시다. 단체로 굶읍시다. 왜냐하면 우리 저분은 우리의 동료입니다. 우리의 동료이고 우리의 위원장님입니다. 내 나이 70 넘어서 이렇게 분하고
2년, 3년 가까운 시간이 되니까 이제 말도 안 듣습니다. 이제 지들 마음대로입니다. 우리가 요구하고 원하는 거 하나도 안 들어줍니다. 어제도 요 며칠 계속 저희가 LH하고 협의를 했습니다. 들어주는 거 한 개도 없습니다. 결국 우리들만의 목소리만 높여지더라고요. 저 사람들 국토부 정부의 하수인들입니다.
네, 파이팅을 외쳐주세요. 네. 자, 우리 주민들의 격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막 안에는 4명의 위원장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격려가 이어집니다. 우리는 가두 시위를 다녀오겠습니다. 우리는 피 끓는 심정으로 위원장님을 대표해서 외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천막 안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죽음과 싸우고 있는 우리의 위원장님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격려의 한마디 한마디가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정말 가슴이 먹먹합니다. 눈물이 납니다. 위원장님들 힘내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상여가 좀 천천히 가야 되는데 지금은. 네. 자, 힘내시라고 지금. 네. 네. 뒤따라 가시기 바랍니다. 상여 선두 조금 천천히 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힘내라는 주민들의 격려가 이어집니다. 우리 위원장님들 세 분과 사무국장님들이 지금 벌써 철야 며칠째입니까? 계속해서 사업을 팽개치고 그리고 가족을 멀리하고 여기 허허벌판 LH 남양주 사업본부에서 식음을 전폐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꼭 투쟁합시다. 이겨냅시다.
신도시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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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 수용한 토지주의 땅 개발 수익은 토지주에게 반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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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값 못 잡고 원주민 때려잡는 강제 수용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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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지 강탈하고 헐값 보상하는 강제 수용 절대 반대한다! 헐값 보상은 왕숙 주민의 피눈물 죽음으로 부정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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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H 사장은 직접 와서 협상하라!
협상하라! 협상하라! 협상하라!
형식적인 토지보상 필요 없다. 신도시 취소하라!
자, 저 자리 정렬해 주시고 다시 마무리 집회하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나오십니다. 다 구호 한번 외칩시다. 위원장님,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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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원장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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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원장님도 앞으로 나오십니다. 크게 박수 쳐주십시오. 자,
위원장님 한 분은 몸이 너무 상태가 안 좋으셔서 좀 거동이 불편하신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들 가볍게 간단하게 인사를 좀.
예, 안녕하세요. 우리 2016년도서부터 해수기정사업이 이제 한다니까 얼마나 날뛰이 기뻤습니까? 헌데 2018년 12월 19일 왕숙 수영지구로 인해서 거기서 또 갈라지고, 참 우리 옛 동기들, 옛 형제 자매 같은 분들이 오늘 나오셨는데 제가 아까 하도 어지러워서 나와서 인사조차 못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인사를 할 적에 눈물이 쏟아져가지고 배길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 돈, 그러나 별내에서 당하고 타산신도시에 당하고 이번에 또 당하면 한 번 당해놓은 거 몰라도 두 번, 세 번 당하면 바보 천천히 노릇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촛불이 자기 몸을 불태워서 어두운 광명을 밝히듯이 재웅 하나 희생돼가지고.
네, 여러분들 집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천막 안의 풍경입니다. 저 안에는 4명의 위원장과 사무국장이 있습니다. 지금 이조기 위원장은 현재 상당히 위독한 상태라고 합니다. 천막에 저렇게 식음을 전폐하고 단식을 하고 쓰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다행스럽게 오늘도 119가 지금 다녀가서 간단한 치료를 해주고 그리고 병원 이송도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이 엄동설한이 이제 막 다가오는데 이 단식투쟁이 빨리 끝내서 정말 이분들이 가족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가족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써 주셔야 됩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11시에는 또 저 집회 현장으로 달려갈 계획입니다. 자, 주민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일입니다. 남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정말 집회에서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정말 천막 안에 있는 분이 우리의 형제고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의 선배고 그리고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 11시에 별내에서 뵙겠습니다. 그래도 저렇게 단식 투쟁을 하니까 지금 LH에서는 면담을 한다고 지금 이제 연락이 왔다고 그래요. 우원식 국회의원, 김용민 국회의원, 그리고 또 많은 국회의원들이 다녀가거나 그리고 또 계속해서 격려차 관심을 가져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반드시 이 단식 투쟁은 헛된 투쟁이 아닙니다. 정말 돈 몇 푼 더 받고 싶어서 정말 이렇게 투쟁하는 게 아닙니다. LH는 우리 면담과 약속했을 때 그런 약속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우리 주민들을 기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 매일 11시에 별내 LH 앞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